여쭤봤는데 WannaOne 아신대.
진짜로?
딸이 좋아해가지고.
네.
워너원이에요, 저희가.
저 황민현이요.
저는 옹성우입니다.
아니, 뭐해?
네. 황민현, 옹성우 왔다 가면 아주 좋아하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헤매하셨어요?
네, 오늘 돈 준다 해가지고 헤맸어요. 야,
오랜만이에요. 좋다, 좋아. 아니, 여기 사는 사람 아니야? 옷 왜 저렇게 신는 거야?
어? 아, 나 산을 싫어해. 전역한 지 얼마 안 돼서.
뭐 로카야. 아, 아직도 왜 하일병이야?
야, 가방 어떻게 먹은 거야? 여기 살이 다 끌려가지고 벌겋잖아. 가방을 왜 굳이 굳이 메고 있는 거야?
아니,
살이 시뻘건데.
아니, 옷을 어디서 갈아입어요?
차에서 갈아입으세요. 라부부 자랑해주세요.
라부부요? 아, 그럴까? 저는 이거 찐 라부부거든요. 이거 짜발이 아니고 요즘 짜발이 논란이 많더만 짜가가 판을 치는 세상이어가지고 저는 요거 찐. 이게 뭐 짜비랑 찐이랑 또 구별 방법이 있다대. 약간 이게 몸통이가 돌아가야 찐이고 요 이 치아 개수 요게 9개가 돼야 이게 찐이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친구도 인기가 많은 색상이라 그러던데 다발들이 있어요. 이게 뭐 이거 하나씩 다 달고 다녀야 셀러브리티 아닌가?
마이크 쳐주세요.
아, 그럴까요? 시즌2 첫 화 맞죠?
네.
너무 고마워. 시즌2 첫 화 이렇게.
에이.
어?
오늘 사실 오면서 약간 좀 걱정을 했어. 형 너무 이른 시간이어가지고.
왜? 너무 이른 시간이긴 하더라. 사람을 아침 대바람부터 불러가지고 지금.
너무 이른 시간이어서 사실 걱정을 했는데 내가 형을 생각하니까 좀 괜찮아졌어.
왜?
왜냐면 이제 또 잠이 줄 시기니까.
야, 닭도 안 울더라.
아, 그래?
너무 일러가지고. 닭도 안 울어.
평소에 몇 시에 일어나세요?
평소에
요맘때쯤 일어나죠. 이제 나이가 나이인지라 이제 눈이 빡빡 떠지지.
한 7시, 8시, 8시, 9시? 요즘 날이 더워가지고.
오, 진짜?
왜냐면은 지금 낮에 강아지 산책을 안 나가면은 나갈 수가 없어요.
아,
애기 힘들어가지고.
요즘 여기 밭 왔던 거 기억나세요?
아, 너 왔었어?
오늘 하는 게 제가 심어놓은 감자를 캐는 거예요.
어. 아, 진짜?
네. 내가 여기 와서 혼자 감자를 심고 왔어요.
어. 응. 응.
어디가 어디예요, 근데? 여기예요? 말도 안 돼. 진짜? 길이 사라졌네, 다.
근데 시즌, 아, 근데 막 멘트 할라 해도 한 명 없으니까 다 뿜어내야 되는지 모르겠네.
그래. 그냥 아무 데서나 좀.
사실 할 말이 많아. 우리 하일병 촬영 때 내가 감자의 그 고향의 그 사람인데 왜 나를 안 부르냐.
근데 내가 강원도 사람인데, 제가 강원도 사람이거든요.
사실
강원도 원주의 홍보대사입니다.
실제로요?
아니?
그럼 거짓말을 제가 하겠어요. <laughs> 실제로야.
실제로?
나 원주 홍보대사야. 원주 굉장히 살기 좋은 동네고, 그리고 원주에서 이 굉장히 많은 또 유명인들, 윤지성, 위키미키 도연니, 제로베이스원 지웅님, 서바이벌의 약간 강국, 서바이벌의 강한 도시입니다. 원주가. 얘 간 거 아니야? 그냥 집에 찍기, <laughs> 얘? 얘 집에 간 거 같은데 그냥? 찍기 싫다고?
그러니까
오늘 그럼 요리는 우진이가 다 해주나?
요리할 거 없어.
왜 너 막 만들어주고 그러더만 사람 불러다 놓고.
아, 오늘 만드는 컨텐츠 아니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그렇게 야 앉아가지고 먹이긴 하더니 나는 왜 와가지고 고생시켜?
오늘 그냥 오늘은 그런 컨텐츠에 와버렸어요.
내가 캔 감자로 너 또 다른 사람들 가다가 불러다가 맛있는 거 해먹이는 거 아니야?
아, 하성운 빨리 와야 멘트 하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날파리?
야, 저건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저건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야, 뭐야?
아직 쫓아오고 있는 거 아니야?
야, 카메라 난 드론까지 갖다 놓은 줄 알았어, 지금. 와! 아! 해놓고.
이게 아니고, 야, 이제 여기 유튜브가 많이 살았어.
응, 어땠는데?
야, 나 헤매비 지금 받고 헤매하고 왔잖아. 원래 헤매 못하고 왔어, 여기 올 때. 얘
그래도 그날 얼굴 상태가 좀 많이 다르네, 그거랑.
변했어, 얘가. 주더라고, 이제.
안 주면 이제 안 와.
저 이제 돈 받아요. <laughs> 아니, 의상 뭐야?
약간 신호등 같기도 하고.
그 의상 8년 전에
그러니까 우리가 형, 옛날에 우리 밭에 갔었던 거 기억나?
아, 진짜? 할아버지 댁에 갔던 거?
그때 우리 의상이래, 이게.
이게 색깔도 그 색깔이에요? 내가 이걸 입었었다고?
나도 이거, 나도 기억나.
그때는 주는 대로 입는 그거였잖아.
아니, 근데 나는 너만 이렇게 예쁜 체크 무늬로 입은 것도 조금 좀 그래.
야, 뭐야, 이게?
번역한 사람들만 입을 수 있어요.
아, 그러네.
아유, 씨.
아유, 언제 커서 언제 가서 뭐 할래? 언제 커가지고.
그래서, 야, 우진아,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 오늘, 나 오늘 받았거든, 돈?
<laughs>
너 하라는 거 할게. 와, 헤매하고 왔잖아.
하도 저번 촬영 때 무페이만 35번 얘기하고 간 거야.
그래. 나는 그날 나오지도 않았는데 무패시장 있다는 것이 다 까발려져가지고.
그러니까 형은 이번에
연락들이 많이 와. 야, 너 돈 안 줘도 나온다며? 이러면서.
<laughs> 무패 시장에 있는 거. <clears throat> 형 받았어?
파리.
오늘 이번엔?
뭐?
안, 와. 원래 한 번은 무패 하고 그 다음에 받는 거야.
아, 그래.
그러니까
스텝이 있어. 야.
그거 거치긴 해야 되는데, 그리고 오늘 페이는 감자로도 좀 플러스 될 거고.
야,
야, 이씨.
야, 너가 무패시장 얘기해가지고 지금 감자 좀 되잖아, 지금.
아니 감자 좀 챙겨준다니까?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자꾸 이래.
아이, 감자 사람.
아니 감자 챙겨준다고.
아, 뭐 감자 친구들, 너 씨.
네?
가시죠. 어?
형, 안 바빠, 요새? 아, 형!
나,
야, 여기서 얘기할 거 있어.
와, 다 찍었어. 어제 다 찍었어, 어제.
하루만, 하루 종이야?
아? <laughs> 아니, 나 3주 정도 광주에 있었어.
그리고 보니까 내가 검색해봤는데 돈도 없고 직업도 없다며. 보니까 형 캐스팅 잘했던데? 어떻게 형을 딱, 형이 생각났나 본데?
아, 저 검색도 해줬구나. 야, 감동이다, 야.
검색하고 왔어.
직업도 없고, 빈털터리.
빈털터리, 그러니까 캐스팅을 어떻게 이렇게,
빈털터리야. 가진 거라곤 사랑밖에 없어.
사랑? 남자의 사랑?
사랑밖에 없어.
캐스팅 죽인다.
빈털터리여서 많이 좀 이입이 됐지.
아, 잘 됐으면 좋겠다, 형.
근데 나도 내가 잘 됐으면 좋겠어.
드라마. 써?
어제 찍 끝나고 바로 또 우진이가 불러줘 왔지.
오, 이장님이다.
그지?
어디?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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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뭐야?
제가,
제가 나름대로 잘 관리를 했습니다.
아우, 네.
수확을 하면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죠.
네.
그러니까요.
아, 네네.
걱정 반 기대 반이었어가지고. 그래도 확실히 입금 전후가 그나마 좀 다른 게, 그때는 모든 멘트가 불평으로 시작했는데, 지금 좀 다르게 친다.
오늘 되게 호의, 아니, 야, 등장부터.
이제 멘트 결이. 멘트 결이 달라.
당연하지. 그때는 아무 생각 없고 지금은 생각을 하고 있어. 내가 뭘 해야 될지, 무슨 대화를 나누면 좋을까?
근데 페이 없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
뭐, 아,
아직 안 드렸거든요.
아,
진짜로.
아, 아직.
이씨.
<laughs>
이장님, 가시죠.
예.
1박!
<laughs>
당일이야.
아, 당일이야?
오늘 되게, 우와, 귀엽다.
응.
와!
자, 호미 하나씩 들으시고요.
네.
예.
네.
요 속에 감자가 있는데
네.
네.
그냥 찍으면 상처가 나면 이제 썩어요.
네.
아, 그쵸.
예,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긁어줘야 돼. 이렇게.
오!
오!
오, 왕커.
와. 그때 우리가 팔이 묶여있지 않았어?
팔이 묶여있었어, 이렇게 셋이서.
맞아. 그거 있었지. 화내면 안 되는 거.
한번 거기 앉아서 한번 해보세요. 요게,
한번 해볼까?
여기부터, 여기부터?
예, 요게 이제 시작이야. 여기서부터 이렇게 긁으시면 돼.
이장님, 저,
오! 와!
와, 많이 나온다.
우와, 감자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
너무 많아.
우와!
우와!
저희 오늘 보물도 있거든요. 보물 찾기.
진짜요?
보물?
이장님 그만큼 해서 보물 나온대요. 제가 받아야 돼가지고 죄송해요.
감자의 효능이 뭘까요?
아, 저기 죄송한데 무슨 알토란 방송 나온 것 같아. <laughs> 생생정보통이야, 무슨.
이야.
형, 근데 봐봐.
응.
지금 이장님이 여기 봐봐. 흙 이렇게 하라고 하셨잖아. 어? 지금 보니까 여기 밑에 다 감자가 있어, 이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까 하라고 하셔가지고.
이거 해봐. 편해.
그런 게 있어?
응.
여기 이장님이 그냥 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걸 하냐?
이장님 저번에 드렸는데 안 하신대.
아니요, 저는 그냥 하는 게 편해.
저번에 내가 드렸는데 싫다고 하셔가지고.
응.
어떻게 하는 건데, 해봐.
야, 너무 올린 것 같은데? <laughs> 거기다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맞네.
여기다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쓰는 게 아니지 않나? 미치겠네, 정말.
이렇게 됐다.
또 똑같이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이러면 또 이거가.
아, 아니, 아니. 이렇게.
아, 이 뒤로? 아, 여기 좀, 조금만 더 올려줘.
그래서, 앉으면 돼. 앉아봐, 앉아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반대인가?
이게, 예.
아니, 그걸 더 뒤로 보내야죠.
더 뒤로요?
예.
야, 그 시간에 지금 감자 2만 개 캤다, 2만 개. 아유, 씨.
엉덩이로 보내고,
근데 좀 약간 모양이 이장님 좀 그런데? 잠깐만, 잘 앉아볼게요.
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아, 진짜, 씨. 이거 봐. 와, 진짜 커.
나도 진짜 크다.
아! 야, 이러면 안 되죠?
그거 안 되지. 그거 어떻게 쓸 거야, 그거.
죄송해요.
오, 예.
네가 사가, 그거.
이거 오늘 우진이 먹이자.
그래.
아, 잠깐 토크 할게. 저번에 3개월 전에 왔을 때 그 WannaOne 아냐고 여쭤봤는데 WannaOne 아신대.
진짜로?
그래서 제가 워너원입니다 했는데 오늘 WannaOne 2명 더 데려왔어요. 따님이 팬이라고 하셨어.
제 딸이 좋아해가지고 그 이름을 듣고 있었어요.
예. 예. 아.
WannaOne 2명 더 데려왔어요. 워너원이에요, 둘 다.
그러면은
저, 황민현이요.
저는 옹성우입니다.
아니, 뭐해.
네.
<laughs> 제일 작은 애 둘이 왔다고 하면 돼요.
제일 잘생긴 두 명 왔다고.
황민현 옹성 왔다 가면 아주 좋아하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와, 근데 우리 이러고 있으니까
옛날 생각나?
옛날 생각나는 것보다 옛날로 뭔가 돌아온 것 같아.
응. 진짜?
또 이렇게 제가 그게 한 이유가 있어요. 사실 그 저희 옛날 리얼리티 했을 때 뭔가 추억이 돋잖아요. 팬분들 또 보시기에 그 추억도 돋고, 그 워너원에서 제일 나이 많은 두 사람이기도 하고,
그게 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야, 나 지금 호미 들고 있어. 야. 야,
약간 뭔가 어떻게 보면 든든한 형 두 명 부른 거죠, 이제.
야, 우진아.
어?
난 분명히 감자에 막걸리 먹는 데서 왔는데?
무릎 아파. 아.
원래 그런 게 있잖아. 일한 자 먹지도 말라.
일한 자가 안 먹으면 <laughs> 누가 먹지?
아, 일하지 않은 자 먹지도 말라.
야, 그거 편해? 되게 편해 보인다?
되게 편해.
그래, 아까 하랬잖아.
아, 나는 그런 식으로 하지 않아. 이장님이 안 하는 이유가 있지.
가지러 가기 귀찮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말 걸지 말아주실래요? 부러워 보인다? 지렁이다.
아, 보물 찾으셨어.
어? 아싸! 내 거 이장님 이거 저 주시는 거죠?
예.
아싸?
뭐야? 내가 읽어줄게요.
아, 그래?
어? 우와! 이거를 보신 분은 감자 200개를 캐야 된다는데?
거짓말.
축하한대.
진짜로?
어? 아, 어!
뭔데?
아싸, 릴스 센터권.
근데 야, 근데 형 이거 좋은 거 아니야?
린터.
형 이번이 기회인데?
나 이번에 센터 쓰는 건가? 보물 몇 개 있어요? <gasps> 세 개나 있어요?
아, 형 보물만 찾고 있지.
그게 아니고.
와, 보물이다!
아, 뭐해?
또! 또!
아, 보물만 찾고 있어.
아싸.
보물상자!
보물이다, 아싸. 이것도 제 거, 제가 캤으니까 제 거 가는 거 맞죠?
감자 400개.
조용. 아니, 일 안 하고 보물만 캐고 있어.
어?
이거 너 가져가.
봐봐, 형 손에 봐봐.
나 지금 이거, 아니, 내가 딴 거 말고.
아니, 형이 방금 여기다 넣었잖아.
축하합니다. 유튜브 출연권. <laughs> 너무, 너무 잘 됐다.
다음에는
형은
정말로 엄청 감사해요.
근데 형은 무패로 나올 때 됐지.
반대인가 보다.
나와주실 거죠?
네? 그럼요. 아, 부르면 우진이가 부르면 나와. 저 우진이가 부르면 나와요, 어디든. 안 부르니까 안 나가는 거지. 뭐 불렀으면 나가지.
우와, 계속 나온다.
아, 돈이 좀 이랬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거 하루 종일 하지.
돈이. 야, 우진아, 너 그냥 감자를 이렇게 많이 심었어?
근데 심는 게 쉬워.
아, 그래?
그냥 푹 심으면 끝이야.
우와, 진짜 커. 심을 때 불러줄래?
말 잘못하면 안 돼.
돌이 있네. 이장님, 여기 감자 캐면서, 장작 캐면서 하는 그런 거 없을까요? 노래?
노래요?
네, 노동요.
노동요. 노동요.
껴가지고.
어떤 거 있을까요? 이장님이 자주 부르시는 거 있어요? Feeling so energetic.
감자 캐지 말고 그냥 서서 노래만 하세요.
아, 형 좀 있잖아. 겁나 힘들다.
야, 이거 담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쨌든?
그치?
그럼 나 좀 담을까, 저기서?
어.
그래, 너가 지금 좀 담어.
내가,
일머리가 있으시네. 약물 닦이시네.
야, 저, 이렇게 말이 많으신, 다들. 알감자도 다 담아?
언제 저까지 갔어? 네, 칭찬해주고 싶지 않은데.
응.
아, 형 보고 한 말 아니야.
응.
칭찬해주고 싶지 않은데, 형 보고 한 말 아니야고.
응. 그러면?
카메라 보고 한 말이라고.
아, 어.
칭찬해주고 싶지 않은데,
응.
칭찬해주고 싶지 않은데,
이제 헤어 메이크업 스태프분들 다 와서 담으세요.
칭찬해주고 싶지 않은데,
이장님, 이거 박스 더 필요한데 저기서 꺼내요?
예.
말 안 할래, 그러면.
우진아, 세상의 모든 일이 진짜 말을 안 하면 몰라.
말 안 해도 아시겠지만, 참 좋은 형들이에요. 이게 30 넘어가지고, 대뜸 와서 그냥 감자 이렇게 캐라는데, 군말 없이 지금 막 웃으면서 즐겁게 해주고, 이런 사람들이 없어요. 참 제가 워너원이 된 거는 제 꿈을 이룬 것도 있지만 좋은 사람들을 만난 것도 큰 것 같아요. 이렇게 전달하는 거죠. 영상 편지 느낌으로. 어이, 뭐야 이거!
어?
채널주와 식사권인데?
아, 이거 혼밥 아니야, 혼밥? 그러면.
혼밥이잖아요. 채널주와 식사권은 혼밥인데. 보물 찾으라며요. 여기 뭐 보물이에요. 야, 빨리 밥 먹게 빠르게 담다.
난 네가 이럴 때 멋있어.
이거 저기 소주를 한번, 안 들리는데?
여기 있다.
야, 같이 너 허리 다쳐.
아, 이거 원래 그거야. 하체로 들어야 돼.
오!
감자, 감자, 감자.
야, 이거
죽을 뻔했습니다.
엄청 무거운데. <laughs>
다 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감자 열심히 캤죠?
네!
네.
자, 다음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우후! 네.
밥 주세요.
새참이야, 새참.
설마 그건가요?
새참.
제가 생각하는 그건가요?
설마 새참. 우리 약간 다른 그 공영방송 하고 있는 것 같다.
나 진짜 배고파.
새참 먹으러 출발! 하나, 둘, 셋.
우후!